저기 네가 주인공이니까 제가 먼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부터 할게요, 그럼. 형입니다.
제목이 미수인데 무슨 말씀하시는 겁니까? 세조가 가운데 있으니까 그러면 제가 제가 나이가 어리니까 제가부터 하겠습니다.
예, 저부터 하겠습니다.
세조가 가운데 있으니까 제가 먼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빨리 하세요. 예, 하세요.
예. <laughs> 예. 네, 우선 네, 이렇게 미수를 처음과 끝까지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이렇게 마지막 날까지 이렇게 미수를 진심으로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우리 스태프분들, 우리 배우분들 다 감사드리고, 제가 이 미수를 항상 하기 전에 제가 이렇게 기도하면서 들어오는데 제가 항상 다짐했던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어, 이 작품이 말하는 바와 같이 좀, 어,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고, 또 여기 막 동물, 식물, 어, 우리가 살아가는 이렇게 창조물들을 어, 좀 소중히 여겨야겠다라는 마음을 항상 먹으면서 오는데요. 여러분들에게도 좀, 어, 그런 귀한 작품이 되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소중한 존재라는 거를 잊지 말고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박규발이. 예.
네, 어, 제가 먼저 해도 될까요?
네, 예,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이렇게 예의를 차려야 되는 거야, 지원아. <laughs> 자, 어, 항상 매번 드리는 말씀인 것 같긴 한데 마지막에 오면 그 첫 번째가 늘 생각이 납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미술을 만났었고 또 미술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어떤 이야기들을 나눴었고 또 우리가 어떤 표정으로 서로를 보고 있었는지가 기억이 나는데 어, 마지막에 왔을, 와서 이렇게 우리가 웃고 있는 걸 보니까 네, 아주 즐겁게 네, 아주 행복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어, 여느 창작 공연이 그렇듯 저희도 준비하는 과정이 그 순탄하지만은 않았던 것 같은데 그래도 그 과정이 그게 그, 그 순탄하지 않았던 그것들이 뭐 기분 나쁨이나 짜증 이런 것들이 아니라 어, 굉장히 유쾌했고 또 이렇게 서로 대화를 나눈 것들이 어, 참 좋은 기억으로 남아 있어서 이 공연이 더욱더 또 특별하게 느껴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셨고 우리 창작진들을 비롯해서 우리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많이 고생을 하셨고 언제나 저희가 그 최고의 컨디션으로 공연을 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어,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린다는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우리 최고의 스태프분들, 최고의 어, 연출진들 또 만날 수 있으면 좋겠고 어, 그리고 또 무엇보다 저희가 처음 오늘까지 백일 회, 아, 내일, 내일까지 백일 회, 오늘까지 구십구 번째 공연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저희가 짧지 않은 이 시간 동안 그래도 지치지 않고 열심히 공연을 할 수 있었던 거는 어, 늘 응원해 주시고 함께 해주셨던 우리 관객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무대에서 빛이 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어, 조금은 밝은 사회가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우리가 그동안 앓고 있었던 그 터널에서 조금 조금씩 벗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앞으로도 우리가 또 방심하지 않고 잘 마무리해서 우리가 이 역병을 몰아내고 그리고 더욱더 밝은 사회로 웃으면서 또 여러분들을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까지 저희 미수 기억해 주시고, 뭐 아직 내일이 남았지만 아무튼, 어, 마-, 마음 깊숙한 곳에 우리 미수라는 글자 새겨주시고, 부디 바람이 있다면 그 자울성공보다 미수를 조금 더 기억을 해주셨으면 하는 아주 작은 소망이 있습니다. <laughs> 네, 너무 감사드리고, 어, 마지막까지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세조역 박유덕입니다. 아, 네, 우선 이렇게 찾아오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저희 더운 여름 아니, 아닌가? 예.
더웠다고요?
안 더웠나요? 연습하면서? 추워, 추웠나요?
하나도 안 더워.
아, 연습할 때 더웠죠.
추웠죠.
아,
더웠다고요?
아, 저희가
연습을, 아니, 연습을 할 때 어떻게 안 더웠지 모르겠어요.
더우셨어요? 아니.
예, 예, 예.
저희가, 아, 저희가 사실 길게 연습을 했습니다.
네네.
예, 여름에도 만나서 했었죠. 기억이 안 나시나요?
네.
있었잖아요.
아, 그랬나요? 예.
네.
네, 그때 기억이 있어서, 네. 한, 꽤 오랜 시간을 연습을 했고, 이렇게 공연에, 네, 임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뮤지컬 미수, 어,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참, 하면서, 준비를 하면서 참 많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제가 했던 다른 역할에 너무 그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리지 않을까, 관객 여러분께 많은 걱정을 했었는데, 네, 모르겠습니다. 잘 마무리했나 모르겠습니다. 네, 어, 예.
아!
<laughs> 예. 아, 이게 좋은 배우들 그리고 좋은 스태프분들과 함께, 어, 정말 즐거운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연습부터 이 공연 끝나는 오늘까지, 저희의 오늘 마-, 마지막 공연까지 정말 즐거운 작업이었습니다. 굉장히 행복했었고 정말 많은 고민을 서로 많이 나눴던 것 같아요. 배우들 그리고 연출님, 모든 스태프들과도 정말 많은 고민을 나눴었는데 그 고민들이 우리가 이제 뮤지컬 미수라는 작품이 첫 발을 내디뎠잖아요. 오 년, 십 년 앞으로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오래오래 가는 그 첫 단추를 저희가 잘 꿰맸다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뭐 실수도 있을 것이고, 네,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런 좋은 것들 잘 담아둬서 다음 작품 올라올 때, 또 다음 뮤지컬 미수를, 미수가 여러분을 만날 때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작품으로 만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그때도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어, 고생한 우리 모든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그리고 우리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네, 몸도 마음도 아프지 마시고 뮤지컬 미수는 내일까지입니다. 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또 언제 인사드릴지 모르겠네요. 네. <laughs> 다음에 꼭 만나뵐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아, 그러면 그 촬영은 계속 하셔도 되거든요.
예.
저 나갈 때까지요. 계속 해주세요.
그럼 이쪽 거 사진 찍을까요?
아, 아 사진 찍어요? 네, 알겠습니다.
어, 사진 한번 찍을까요?
예.
아, 찍을까요?
<laughs> 예정이 없었는데. 네.
하나, 둘, 셋. 네, 자, 이쪽 보고. 하나, 둘, 셋. 자, 가운데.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말씀하세요.
네. 자, 그러면 저희의 삼중창으로
조선시대는 삼중창이라는 건 좀 그렇지 않아요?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세 가지의 가락이라고 표현해 주시겠어요?
아, 이게 오 할 정도의 네, 삼가락으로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요. 내일 미수, 내일 마지막까지 네, 행복하게 잘 네, 사세요. <laughs> 네, 자, 감사합니다.